LPGA 직행 이룬 황유민, 세계 랭킹 이십 계단 오른 삼십삼 위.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대회 우승으로 미국 무대 진출 꿈을 이룬 황유민, 이십이, 이 세계 랭킹 삼십삼 위로 올라섰다. 칠 일 한국 시각 발표된 이번 주 여자 골프 세계 랭킹에서 황유민은 지난주보다 이십 계단 상승한 삼십삼 위에 올랐다. 한국 여자 프로골프 KLPGA 투어 소속 선수 중 가장 높은 순위다. 황유민은 지난 오일 LPGA 투어 롯데 챔피언십의 초청 선수로 출전해 우승을 차지했다. 황유민은 아마추어 시절 국가대표가 되고 나서부터 LPGA 진출과 올림픽 참가에 대한 꿈을 더욱 확고히 키워왔다며 엘피지에이에 대한 꿈이 크고 우승이 너무 간절했기 때문에 하고자 하는 의지가 강력했던 것 같다고 했다. 올해 남은 시즌에 대해선 KLPGA 투어에서도 일 승을 추가하고 싶다며 계속해서 나아지려고 노력해 매년 발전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고 했다. 롯데 챔피언십에서 일 타차 준우승한 김효주가 지난주보다 일 계단 상승한 세계 랭킹 팔 위를 기록해 한국 선수 중 유일하게 이번 주 세계 랭킹 십 위 안에 들었다. 유해란 십삼 위, 고진영 십팔 위, 최혜진 이십이 위, 김세영 이십사 위, 김아림이 삼십이 위였다. 지노 티띠꾼, 태국, 넬리 코르다, 미국, 리디아 고, 뉴질랜드, 이민지, 호주, 찰리 헐, 잉글랜드, 야마시타 미유, 일본, 일러닝, 중국까지 세계 랭킹 일에서 칠 위는 변동 없었다. LPGA 직행 이룬 황유민, 세계 랭킹 이십 계단 급상승, 한국 여자 골프의 새 희망. 미국 여자 프로골프 LPGA 투어 무대 진출을 간절히 꿈꿔왔던 황유민, 이십이, 이 드디어 그 꿈을 현실로 만들었다. 지난 오일 현지 시간 하와이에서 열린 LPGA 투어 롯데 챔피언십에서 초청 선수 자격으로 출전해 극적인 우승을 차지하며 세계 무대에 당당히 이름을 알렸다. 이 기적 같은 승리의 여파는 곧바로 세계 랭킹에 반영됐다. 칠 일 발표된 여자 골프 세계 랭킹에서 황유민은 지난주보다 무려 이십 계단이나 뛰어오른 삼십삼 위에 안착했다. 이는 한국 여자 프로골프 KLPGA 투어 선수들 가운데 가장 높은 순위로 이제 그는 한국을 대표하는 차세대 에이스로 주목받고 있다. LPGA 직행의 의미와 황유민의 각오. 황유민은 인터뷰에서 아마추어 시절 국가대표로 발탁된 이후부터 LPGA 진출과 올림픽 참가가 제 꿈이었다며 이번 우승은 단순한 성과를 넘어 제 인생의 전환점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이어 LPGA 투어 우승은 정말 간절했고 그만큼 하고자 하는 의지가 누구보다 강했다고 덧붙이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다. 앞으로의 목표에 대해서도 분명했다.
KLPGA 무대에서도 한 번 더 우승하고 싶고 매 시즌 한 단계씩 성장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며 꾸준한 발전을 통해 세계적인 선수로 자리매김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다. 한국 여자 골프의 세대 교체 신호탄. 황유민의 약진은 한국 여자 골프의 새로운 흐름을 보여준다. 한때 박인비, 신지애, 고진영 등 세계 일 위를 차지했던 한국 여자 골프 전성기 이후 최근에는 일본, 미국, 태국 선수들이 강세를 보이며 새로운 판도가 형성됐다. 하지만 이번 황유민의 돌풍은 한국 선수층이 여전히 두텁고 언제든 세계 정상권에 도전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입증했다. 실제로 현재 세계 랭킹 상위권에도 김효주 팔 위, 유해란 십삼 위, 고진영 십팔 위, 최혜진 이십이 위, 김세영 이십사 위, 김아림 삼십이 위 등 굵직한 이름들이 포진해 있다. 그중 황유민이 이번에 가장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며 차세대 대표 주자로 급부상한 것이다. 세계 랭킹 판도와 경쟁자들. 이번 주 세계 랭킹 일에서 칠 위는 변동이 없었다. 넬리 코르다, 미국, 리디아 고, 뉴질랜드, 이민지, 호주, 찰리 헐, 잉글랜드, 야마시타 미유, 일본, 일러닝, 중국 등 세계적인 스타들이 여전히 최상위권을 지키고 있다. 특히 태국의 지노 티띠꾸는 젊은 나이에도 세계 정상에 오르며 아시아 골프의 새로운 상징으로 떠올랐다. 이러한 강자들 틈바구니 속에서 황유민의 삼십삼 위 도약은 결코 가볍지 않다. 초청 선수 신분으로 첫 출전한 무대에서 우승을 거머쥔 사례 자체가 드문 만큼 세계 골프 팬들의 주목이 집중되고 있다. 한국 여자 골프의 미래를 밝히다. 황유민의 돌풍은 단순히 한 명의 선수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 이는 한국 여자 골프가 여전히 세계 무대에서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다. 또 새로운 얼굴의 등장은 세대 교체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상징하며 한국 팬들에게는 새로운 응원 대상을 만들어 주었다. LPGA 직행 티켓을 따낸 황유민의 다음 여정은 더욱 주목된다. 그녀가 향후 미국 본토 대회에서 어떤 성적을 거둘지 또 올림픽 무대까지 발을 넓힐 수 있을지가 관심사다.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정리하면 황유민의 이번 우승은 개인적인 꿈의 실현이자 한국 여자 골프 전체의 활력을 불어넣는 상징적 사건이다. 세계 랭킹 삼십삼 위라는 눈부신 도약은 시작에 불과하다. 한국 골프 팬들의 기대 속에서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지 귀추가 주목된다.
청춘의 갈망에서 큰 승리까지. 황유민의 LPGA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어린 시절 작은 연습장에서 골프채를 쥐고 훈련하던 순간부터 그녀는 언젠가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이는 미국 무대에 서겠다는 꿈을 키워왔다. 케이엘피지에이에서의 매 대회와 매 샷은 그 꿈을 향해 쌓아 올린 튼튼한 기반이었다. 많은 이들에게 엘피지에이는 그저 멀고 아득한 목표일 뿐이지만 황유민에게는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었다. 여러 차례의 실패, 여러 번의 톱십 혹은 톱오에 머문 성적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결코 멈추지 않았다. 오히려 그 경험을 발판 삼아 기술을 다듬고 멘탈을 단단히 다져왔다. 결국 집념의 결실은 롯데 챔피언십에서의 역사적인 우승으로 돌아왔다. 성적 이상의 의미. 황유민의 성공은 단순한 트로피나 세계 랭킹 상승에 그치지 않는다. 그것은 강렬한 메시지를 전한다. 간절함과 꾸준함은 결국 꿈을 현실로 만든다. 박인비, 신지애, 고진영 등 세계 일 위를 차지했던 골프 여제들의 뒤를 이을 차세대 주자를 찾던 한국 여자 골프의 황유민의 등장은 큰 의미를 갖는다. 팬들은 그녀에게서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불굴의 의지와 끝없는 도전 정신을 보았다. 바로 이 점이 한국 선수를 세계 무대에서 특별하게 만드는 힘이기도 하다. 앞으로 펼쳐질 미래? 이제 황유민 앞에는 더 치열한 도전이 기다리고 있다. LPGA 무대는 한타, 한 퍼트가 판세를 좌우하는 냉혹한 곳이다. 그러나 이번 우승에서 보여준 집중력과 정신력이라면 앞으로도 충분히 상위권을 유지하며 머지않아 세계 랭킹 톱이십, 더 나아가 톱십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온다. 한국 팬들의 기대 또한 커지고 있다. 단순히 새로운 스타의 탄생을 넘어 황유민이 한국 여자 골프를 다시 한번 세계 정상으로 끌어올리는 상징적 존재가 되길 바라고 있다. 그녀가 언젠가 올림픽 무대에서 메달을 목에 거는 날을 꿈꾸는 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다. 어린 시절부터 품어온 꿈이자 지금도 꺼지지 않는 목표이기 때문이다.